네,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후원해 주시는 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도 방송을 이어가겠습니다. 결국 김재규 전 중앙정보부장이 내란을 저질렀느냐 안 저질렀느냐의 핵심은 <coughs> 정권을 잡아보겠다는 망상이 있었느냐 없었느냐입니다. 당시 이제 전두환 보안사령관 겸 계엄사령부의 합동수사본부장은 정권을 잡아보겠다는 망상에 사로잡혀서 범행을 저질렀다고 했는데요. 김재규 부장이 진짜 정권을 잡아볼 망상이 있었는지 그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 김재규 부장이 정권을 잡아야 될 그런 망상이 있었다면 그날 궁정동 안가를 그렇게 허무하게 빠져나갔겠습니까? 뭐 박근혜 대통령 시신을 옮기지 말라든지 뭔가 조치가 있었겠죠. 군부대가 출동하는 등의 조치가 있었을 텐데 <coughs> 그런 조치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김재규 부장 입장에서는 뭐라 그래야 됩니까? 내란을 획책한 건 아니고 그렇다고 뭐 술 먹다가 뭐 다툼이 있어가지고 뭐 총을 쐈다 이렇게 보기도 어려운데, 저는 중앙정보부장이 대통령을 쐈다 이 점에 대해서 계급장을 띄면 안 되고 계급장을 붙이고 설명해야 된다는 것은 저는 지금도 변함없는 생각인데요. 하지만 김재규 부장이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서 망상에서 총을 쏜 것 같지는 않아요. 정권을 잡으려면 차곡차곡 계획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 김재규 부장이 내란의 혐의가 없었다라고 밝혀지면 김재규 부장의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박정희 대통령의 평가가 땅에 떨어지니까 이걸 반대하는 사람이 있을 거는 같은데, 일단은 저는 내란죄는 아니라고 보지만 형사재판이 다시 재심이 진행이 되고 재심을 해야 하기 때문에 <coughs> 그때 당시에 뭐 고문이 있었다 없었다 이걸 떠나서 수사 방향은 계엄사령부와 합동수사본부에서 뭐 진행을 한 거고, 중간에 이제 지시하는 대로 쪽지가 들어가는 쪽지 재판도 있었고, 그런데 그 당시에 이제 그 대법원 판사 6사람이 내란은 아니었다고 이제 그 결론을 내렸으니까 재판 결과를 조용히 지켜봐야 되겠죠. 진짜 김재규 부장이 내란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뭐 재심을 해도 재판 결과를 인정 안 하려 드는 사람도 있겠지만 어쨌든 역사적 재판 결과를 지켜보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결국 박정희 대통령과 김재규 중앙정보부장은 각자 개인이 판단하고 생각하는 만큼 생각하고 판단하면 됩니다. 누가 잘했네 못했네를 떠나서. 다만 재판 기록은 역사에 남으니까 후대에서 판단을 해주겠죠. 후대의 판단까지 거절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내란이 성립된다고 다시 판결할 수도 있고요. 아무쪼록 형사재판을 좀 더 지켜보면서 수시로 그 내용이 바뀌면 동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 오늘은 이 정도 하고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